겉과 속이 다른 건 표리부동이라고 해서 예전부터 안 좋은 의미로 받아들여져 왔는데요. 그런데 커뮤니케이션 방식에 있어서는 좀 다릅니다. 집과 회사에서 사용하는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의도적으로 다르게 가져갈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커뮤니케이션 방법을 다르게 가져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이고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예전에 누가 저더러 밖에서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땐 똑똑해 보이는데 친구들이나 가족들하고 이야기하는 거 보면 되게 멍청해 보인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게 그런 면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것도 특이한 경험이었지만 왜 그런 모습으로 보여졌는지 이유를 깨닫게 된 것도 특이한 경험이었습니다. 생각해보니 회사 같은 곳에서 대화를 할 때 집에서나 친구들과 대화할 때와는 다른 방식으로 대화에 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약간 긴장한 상태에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대화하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었던 것이죠. 왜 그런 습관이 생겼는지 그 이유도 깨닫게 되었는데요. 회의 때 맥락을 잘못 짚어 똥볼을 차는 바람에 얼굴이 화끈거리는 실수를 몇 번 경험하다 보니 어떻게든 실수를 줄이려고 그런 습관이 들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 당시 제 업무 특성상 낯선 사람들과 익숙하지 않은 업무로 회의를 해야 할 일이 무척 많았는데요. 회의를 주관하던 제가 맥락이 맞지 않는 이상한 소리를 하는 바람에 분위기가 싸해지는 경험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한번 그러고 나면 엄청 쪽팔리게 되는데요. 그 여파가 며칠씩, 어떤 건 몇 달씩 가곤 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니 회의를 마치고 나면 실수한 것은 없는지, 좀 더 효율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는 없었는지를 생각하는 버릇이 들게 되었습니다. 프로 바둑기사들이 경기 후에 경기를 복기하는 것처럼 회의 과정을 복기하는 습관이 몸에 배게 된 것이죠. 회의 과정을 복기하는 것이 몸에 배게 되면 회의에 임하는 자세나 방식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 말은 회의 시간 동안 긴장도가 올라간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회의 시간 내내 미팅의 목적을 머릿속에서 놓지 않으려고, 회의 품질을 올리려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멘트가 회의 맥락에 부합되는 것인지, 그 맥락 안에서 상대방은 어떤 의도로 이런 말을 하는지, 어떤 근거로 그런 주장을 하는지, 그 주장의 근거는 합당한 것인지 등을 계속 생각하면서 회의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겉으로 보면 지금 이 대화에만 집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머릿속에서는 다른 작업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데요. 대화 내용들을 구조화하고 시각화하고 업데이트 작업들이 병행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대화 내용을 구조화하고 시각화하는 방법을 통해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 이전 영상 생각 구조화하기, 직장인들의 논리적 사고기법 미시, so what, 사고 등등의 영상들을 검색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익숙해지면 평상시 주변 사람들로부터 성격이 까칠하다는 이야기를 듣게, 듣기 쉽습니다. 바른 자세로 앉는 것이 버릇이 된 사람은 바르게 앉아있지 않은 사람을 보면 눈에 거슬리듯이 결론이 명확하지 않거나 의도를 숨기고 말하는 사람을 보면 거슬, 거슬리게 됩니다. 짜증이 나기도 하죠. 그러면 상대방이 말을 끊고는 그래서 결론이 뭐야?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라는 말이 입에서 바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집에서나 친구들과 있을 때 이런 방식의 대화를 하면 바로 왕따를 당하죠. 가정 불화로 이어지기도 십상입니다. 그래서 가족, 친지, 친구와 같은 일 차 집단에서는 회사와 같은 이 차 집단에서와는 다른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필요하다면 의도적으로라도 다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차 집단에서의 커뮤니케이션은 문제 해결 과정이라고 한다면 일 차 집단에서 커뮤니케이션은 관심과 공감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래서 말할 때 결론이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화의 과정 그 자체가 그 스스로 의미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일 차 집단에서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은 사실 제가 잘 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 제 이야기 대신 제 주변에 어떤 분이 하셨던 이야기를 대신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분 이야기에 따르면 퇴근 후 집에 돌아와서 부인분과 하는 대화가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회사 일로 파김치가 되어 집에 오면 쉬고 싶은데 부인분이 옆에 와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그걸 들어주어야 했다는 것이죠. 처음엔 쉬고 싶다고 했다는데요. 하루 종일 별다른 대화 없이 남편만을 기다린 부인의 상황을 생각해보면 대화를 끊는 것이 미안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나름 괜찮은 방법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부인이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를 할 때 전부를 다 집중해서 듣지 못하더라도 말이 끝날 때면 그때만 잠시 정신을 차려서 멘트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부인이 맨 끝에 한 말을 다시 똑같이 반복하거나 감탄사 같은 걸로 추임새를 넣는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이를테면 친척 누구누구가 어쩌고저쩌고 해서 학교를 그만뒀다고 하면 학교를 그만뒀대? 라고 마지막 말을 반복하는 것이죠. 아니면 말이 끝날 때 정말? 진짜? 아니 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런 말들을 약간은 로봇, 로봇 같이 했다는데요. 그런 노력만으로도 대화는 항상 분위기 좋게 잘 흘러가서 본인도 그렇고 부인도 그렇고 매우 만족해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결론입니다. 회사와 같은 이 차 집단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기 위해서는 긴장감이 필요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이 끝날 때까지 목적의식을 잃지 않고 논리적 구조를 파악하며 맥락을 유지해야 합니다. 반면에 가정과 친지, 친구 사이와 같은 일 차 집단에서는 이 차 집단에서 사용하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안, 저도 잘 안 되는 것이라 말씀드리기 쑥스럽지만 스킬보다는 관심과 공감이 일 차 집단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